Walk up in this bitch like, yeah, I'm really him.
아, 근데 이건 진짜 모르겠다.
저의 기준에서 탈락입니다.
아, 이거 필리밀리인가
잘못 나오셨나?
In my
보다
잘못
shit like,
이러고.
나오셨나?
bitch, I'm really him.
안녕하세요. 저는 우스라는 샵에서 메이크업을 담당하는 하늘이라고 합니다. 주로 웨딩이랑 일반 위주로도 많이 하고 있고요. 아이돌 분들 중에서는 사이커스나 배우분들 중엔 장현우 배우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커뮌에 다니고 있고요. 비비지, 비오, 차주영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스 메이크업 아티스트 인영이고요. 사이커스, 루셈블, 아이돌들 담당하고 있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저도 사실은 자신은 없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좀 자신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매트한 거랑 촉촉한 거랑 이렇게 구분돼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컨실러 같은 것도 있나요? 아, 오, 근데 색깔을 엄청 잘 고르셨네요.
그러게요.
하나 빼고는 완전 비슷한데요? A, B, D는 컬러감이 좀 비슷해요. 이 C는 왠지 조금 회기가 도는 걸로 봐서는 저희가 예전에 생각하던 비비크림 컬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전형적인.
미샤 초보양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맞아, 맞아요.
뭔지 알죠? 아니면 한스킨? 한스킨도 조금 회기 돌지 않아요?
맞아요.
한스킨도 약간
에르보리앙이랑 닥터자르트 있지 않을까?
있을 것 같아요.
글로우 비비도 있을 것 같아요.
글로우 요즘 많이 쓰죠.
고렴이 중에 또 뭐 있을까요?
고렴이는 에스티로더? 왠지? 샤넬은 CC크림은
CC는
CC만.
있는데 BB는 완전 모르겠고
들어가겠네요.
ABB 크림은 좀 커버력이 있고 B가 좀 에르보리앙 같은 느낌? 유분감이 있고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질감의 느낌이 에르보리앙 같기는 해요.
그죠.
네.
C는 확실히 회기가 엄청 돌아서 이거는 뭐 고렴인지 저렴인지 모르겠지만 저의 기준에서 탈락입니다.
맞아.
아, 근데 피부가 엄청 붉으신 분들 있잖아요. 약간 여드름 피부라든지 아니면 너무 홍조가 많다든지 이러신 분들은 이런 C타입의 좀 회기가 도는 비비크림을 쓰는 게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어요. 붉은기를 좀 잡아줘가지고
컬러 자체가 다양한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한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컬러감도 예뻤고.
촉촉한데 약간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고 고렴이지 않을까?
<laughs>
고렴이었으면 좋겠다.
셀퓨전 C는 피부과에서 많이 쓰니까 이런 회기 도는 컬러일 수 있겠다는 생각? 아, 그리고 B는 완전 글로우일 것 같아요.
제일 네.
촉촉한 질감이어서.
저도 B는 글로우일 것 같고 그럼 저희가 제일 좋아했던 이게 고렴이지 않을까.
고렴이.
왜냐면 랑콤 약간 핑크 파운데이션을 되게 잘 만드니까 D가 랑콤일 것 같고 그럼 A는 잘 모르니까 C초?
하나, 둘, 셋, D!
D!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을 그냥 고렴이로 골랐습니다. 오, 헐, 이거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도요.
그니까요.
B는 글로우일 것 같았습니다. 아, 실망인데?
오.
아, 이거 근데 UV가 들어있어서 이게 회색인가? 오, 완전 사야겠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제품 발견한 것 같아요.
근데 랑콤이라고 하고 보면 랑콤 같기도 하고 옛날에 나온 걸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저럴 것 같아요. 이 컬러가 예쁜 게 저렴이고 옛날 컬러가 이건 좀 충격이긴 했어.
그니까.
네.
2라운드는 파운데이션인가요?
오.
아, 우와.
아,
고렴이 중에는 핑크 파운데이션이 잘 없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백화점 브랜드다 보니까 외국에서 들어온 브랜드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핑크 파운데이션이 쏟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얼굴이 굉장히 좀 붉은 편이 많잖아요, 외국분들이.
컬러만 봤을 때는 D가 고렴이지 않을까.
왠지 진짜 D가 고렴일 것 같아요. A는 핑크랑 주황 느낌이라고 하면은 C는 그냥 핑크에 가까운 느낌?
붉은
B는 이 셋 중에서는 그나마 아이보리 컬러가 섞인 느낌인데 핑크 지수로만 따지면은 A, C, B?
색깔로만 보면.
근데 A 질감이 엄청 좋은데요? 엄청 쫀쫀하고 glow한 느낌? 주황기에 가까울 정도로 핑크라는 느낌이 좀 있고요.
네.
오히려 어두운 분들이 밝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싶으실 때는 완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쫀쫀하게 마르는 타입이네요.
향으로 맞추시려고.
네, 맞아요. B가 약간 고급진 향이 나거든요. <laughs>
B에서 약간 디올의 향기가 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감이 좀 막상 발색했을 때 엄청 아이보리라서 그래서 좀 고렴일 수 있겠다는 생각. 그리고 C가 컬러감도 예쁘고 밀착력도 좋고, 근데 D는
생각보다 매트예요.
개인적으로는 무슨 파운데이션 제일 좋아요?
B 아니면 C, 저는.
저도 B 아니면 C인데, 네, B 아니면 C인데 약간 색감이
저도 B 아니면 C. C가 더 예쁘죠?
색감은 C가 더 예뻐요.
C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네.
C가 더 예쁘죠?
조금 더 핑크가.
마음에 드는 세 개만 하겠습니다. 저는.
세 개만요?
왜냐면 저는 D는 과감하게 버렸어요. 제 취향이 아니에요. 핑크 파운데이션을 좋아하니까.
근데 고렴일 수 있잖아요.
제 취향이 지금까지 다 저렴이었던 걸로 봐서는 <laughs> D가 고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제가 붓펜 라이너 위에 한 건데 A랑 C는 그대로 밀착이 되는데 B만 아이라이너가 이렇게 번지게 되거든요. A나 C에 비해서는 밀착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그 밀착력의 정도가 있는데 A, B, C는 그 밀착력에서 어느 정도 저희가 기존에 많이 사용해봤던 느낌의 밀착력이라고 하면 B는 조금 더 밀착감이 나중에 오는 느낌이라서.
이 커버력이랑 질감이 고렴이의 그 느낌이었어요.
일단 확실한 건 A는 고렴이가 아니에요.
A는 고렴이가 아닐 것 같아요.
에뛰드에 이런 pinky한 컬러가 있거든요.
아, 맞아. 커버력은 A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D 왠지 웨이크메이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되게
웨이크메이크도 컬러감이
컬러가 강해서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로 많이 나와서
맞아. 되게 마르는 제형이잖아요. 되게 물 같으면서.
픽싱이 금방 되는
맞아.
픽싱이 돼서 세미매트하게 이렇게 탁 표현이 돼서 왠지 웨이크메이크이지 않을까.
타입이어가지고.
아, 웨이크힐 제품은 썼었고 자빈드 서울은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안 써본 거.
아, 나 생로랑 파데 좋아하는데.
저부터 할까요?
인영쌤.
자빈드서울, 입생로랑 메이크힐, 웨이크메이크.
저는 A가 메이크일, 생로랑, 자빈드서울, 외매.
저는 비슷한데 자빈드서울, 입생로랑 메이크힐, 웨이크메이크.
저는 두 분의 의견에서 이렇게만 했어요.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B랑 D랑.
응. 나야.
나 아닐 것 같아.
<laughs>
예! 예! 왜냐면 커버력이 제일 좋았거든.
역시 고렴이 향이 나요.
고렴이의 향이 있어.
아, 나 저거 사봐야겠다. 이거랑 이거.
괜찮은데요, C?
웨이크메이크.
웨이크메이크 딱.
이거 진짜 외매. 예!
시호쌤.
쿠션?
쿠션.
쿠션.
컨실러? 쿠션이나 컨실러요.
오.
예!
아, 다 똑같네.
저 좀 기대했잖아요.
색감이
필리밀리라고 적혀있어가지고 잘못 나오셨나?
그니까. 아, 이거 필리밀리인가 보다 이러고.
잘못 나오셨나? 이렇게 했는데 아니었어. A, B, C.
D. 와, 진짜 모르겠다, 쿠션은.
컬러감으로는
근데 엄청
엄청
노란 거 같네.
촉촉하다.
응.
촉촉해요.
B는 왠지 디올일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디올 쿠션 쓰는 거 중에 이런 컬러가 있거든요.
전 D가 고렴이일 것 같아요. 향이 아까 B랑 똑같거든요.
<laughs> 진짜 그렇긴 해요.
지금 아까 향이 B랑 똑같거든요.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이거 오이 냄새가 나요. 이거 입생 건가요? 아, 그래요?
근데 고렴이들이 약간 다 그 비슷한 오이 향이
그 약간
근데 진짜 오이
나거든요.
향과 이런 게 비슷해요.
냄새가 나요. B도 조금 고렴이 냄새 나요.
B요? 어디요? 어디? 아, 그렇긴 한데 A, B, C는 완전 열심히 엄청 잘 만든 느낌이고 D는 내가 이렇게 툭 만든 느낌 뭔지 아세요?
무심히. <laughs>
<laughs> 우리 이번엔 약간 촉촉하게 하나 만들어봤어.
나야. <laughs>
이건 이런 느낌이고 A, B, C는 다 보여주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만든 그런 느낌. 되게 좋아요.
근데 A 제품 진짜 촉촉해요.
되게 촉촉하고 가볍고 워터프루프가 안 돼서 왠지 A도 고렴이일 가능성이 있다.
엄청 가벼워. 저도 A 아니면 D가 고렴이일 것 같아요.
왜냐면 고렴이들이 조금 워터프루프가 안 돼. 샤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치를 하고 나면 샤넬 쿠션이 여기가 다 없어져요. 입가가 없어져요. 물 마시고 이렇게 또르륵 흘러도 물 없어져요. <laughs> 샤넬 쿠션은. 그래서 워터프루프가 안 되는 것이 A도 좀
D 같은 경우는 커버력은 진짜 아예 없는데 피부 완전 좋은데 나는 살짝 광채 나는
거의 없기만.
맞아.
피부가 좋다 하시는 분은 D.
톤 보정 정도?
네.
커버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B, C를 좋아할 것 같고요.
완전, 네.
개취는 저는 사실 B, C긴 해요.
저도 BC 좋아해요. 약간 커버력 있으면서. 네.
컬러감도 예쁘고. 써요.
써요. 네.
마무리할 때 많이 써요.
마무리 단계 때 보통 아이 메이크업이랑 하고 베이스 마무리 단계 때 쿠션으로 톤 보정 살짝 하고 그다음에 치크, 블러셔랑 쉐딩 이렇게 해서 윤곽 마무리하는, 쿠션으로만 하면 지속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쿠션은 그냥 마지막에 정리하는 용도로 많이 쓰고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손을 대잖아요. 그러면 조금 자국이 남을 수도 있고 하니까 마지막에 조금 색감을 예쁘게 얻는 용도와 더불어서 지워진 부분을 조금 수정하는 느낌으로 쿠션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저는 D 제품이 고렴이 같습니다. 생로랑? 근데 아까 다 생로랑 없다 했는데? 그럼 저 발렌티노 해볼게요.
근데 좀 발렌티노 같기도 해.
그런 느낌도 들죠.
맞아. 저는 D 하고요. 왠지 그냥 디올?
디올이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바비 브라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비 브라운.
아.
살짝 글로우한 느낌의 질감이 바비 브라운에 좀 많이 있거든요. 세 개 중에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예!
H?
아, 쌩얼핏 쿠션 진짜 쌩얼핏이시긴 해요.
오.
이게 진짜.
근데 진짜 쌩얼처럼 보일 것 같기는 해요.
완전 완전.
매드 피치?
매드 피치.
매드피치. 오, 너무 좋다. 매드피치.
오. 오르제나?
오르제나?
모르되나? 근데 17호?
오, 17호 치고 되게
그러니까 쿨 아이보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웜한 기가 있긴 한데 B가 엄청 쿨해요. 이 매드피치가 엄청 쿨하고 밝은 컬러여서 매드피치는 저것을 이름을
맞아요.
완전 핑크.
바꿔야 된다. 라이트 베이지 아니고
라이트 핑크,
라이트
핑크,
핑크 베이지.
핑크.
핑크, 라이트 핑크 이런 식으로.
네. 베이지 말고 일단 핑크는 꼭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완전 쿨 톤이신 분들은 이거 매드피치 쓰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후.
우와.
저 너무 재밌었고 모르는 브랜드들을 또 알아가게 돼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사실 파운데이션을 구별하는 게 블러셔나 립의 영역보다 더 어렵다고 항상 생각하거든요. 브랜드의 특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가지고 좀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평상시에는 비비를 그렇게 다양한 종류로 사용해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비비에서 시초 제품을 나중에 한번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써보고 싶을 정도여가지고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파운데이션에서 자빈드인서울 그 파운데이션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컬러감이 너무 예뻤어가지고.
저희 시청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하늘쌤이 고른 시초 비비랑 인영쌤이 고른 자빈드서울 파운데이션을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께 전달드린다고 하니까 소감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